멀쩡한 서포터, 멀쩡한 원딜이네. 아니 감히.
그러게요. 요즘 이런 거 아닌데.
맞아, 롤 할 줄 모르네.
맞아. 곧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.
혼내줘 2레벨 떴어?
지금 남이 계속 잰다. 뭔데? 어머!
흰팡이 안녕.
아, 저를 살려주세요!
야, 달려. <laughs>
<laughs> 맨날 나만 죽어. 내 맨날 나만 죽는 것 같아.
저 그냥 스트레이트로 위쪽으로 쭉 뛰었음. 너무 쫄아서 멀리 있었네. CS 먹고 싶을 때 들어주고, 위에 장판도 하나 깔아주고,
와, 온다!
플래시드로 쏙 씹어주고, 하나도 안 아프죠?
얘 잡자. 얘 잡아요.
이 자식 건방진 놈!
하하! 너 노플이지? 너 먼저 죽고, 힐해주고, 내가 대신 맞고,
이럴 줄 알았고
내가 앞에서.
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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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야! 야! 오, 야!
<laughs>
아! 오, 좋고요.
아, 19요.
아이고.
내놔 임마. 아, 용 18초, 17초.
이거 내가 먹고 힐을 줄게.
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아니, 제가 먹고 힐을 드릴게요.
맞아. 그래도 좋겠구나.
<laughs> 아이고.
여기 친구 데려왔음.
죽지 마시기. 호잇!
<laughs> 뭐야 이거.
Yes! 이곳이 바로 소라카. 괜찮네, 괜찮네.
맞았다. 띄우지 마. 띄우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?
어?
오, 오.
어, 얘 뭐야? 어머, 얘 뭐야?
묶었음.
<laughs>
사망.
어, 이제 텔슨.
괜찮음. 저도 테니슴.
의견을 모르겠어. 위에 킨드레드.
위에 킨드, 위에 킨드, 위에 킨드, 위에 킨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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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킨드.
되진 않는
근데 뭐지? 자살인가? 개멍청한데?
뭐야? 바보야?
<laughs> 뭐지 야소?
뭐야? 뭐요?
괜찮은데?
뭐용?
잡으면 좋죠?
뭐야?
오케이. <laughs> 어쨌든 이득이죠?
뭐지? 어쨌든 이득이고요. <laughs> 제라스가 저보다 6렙을 빨리 뜰까봐. 어, 맞네?
친구 왔다. 방방.
아이쿠!
아싸, 초식이 있지롱.
어!
이거 좀 그러네.
제라스 조심. 쟤 마나 없다. 아, 이제 생겼다. 잡겠는데?
나이스. <laughs>
아, 나만 어씨였고, 뭐.
자, 아시지.
아, 얘 밀당 재는 거 봐, 진짜. 빨리 좀 쏘지.
쭈왕.
엥?
오, 안 맞았지롱.
아!
하지만 흰팡이님은 죽었다고 한다. <laughs>
진짜 내가 서포터라서, 진짜. 정말.
넌 내가
뭐 잡아야 될 것 같은데, 이즈리얼. 고?
이즈라 되나? 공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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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부터.
애들 오나봐요.
튀어!
<laughs>
<laughs> 흰팡이 터짐.
<laughs>
나도 터짐.
아, 저희 가자. 우와! 왔어, 왔어! 아, 나는 죽고 싶지 않고!
오, 장막 대박.
아, 무서워! 대박이다!
아, 나 지금 뭔가 유지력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상황이. 하지만 나이스, 잘한다. 어그로 좀 더 튕겨줘. 제가 어그로 좀.
그러고 싶은데?
힌드 속박, 힌드 속박, 힌드 속박. 오케이.
와우! 살았다, 살았어.
오, yes! 리븐 어느새 전설이냐.
와우! 이거 이기는데?
리븐 이거 이겨?
뭐야? 대박.
<laughs> 나 승급한다!
이걸 아이템 솔로가?
승급한다! <laughs>
와, 대박! 이거 뭐야? 이제 13초요?
그냥 이거만 치세요. 이거만 치세요. 또 시작됐다, 시작됐다.
또 저래, 또 저래.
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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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 무시, 무시, 무시.
이제 나온다.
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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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
와!
이겼다!
<laughs> 대박! <laughs> 이겼다, 이겼다! <laughs> 이야, 대박!
돈 주고 샀다고 해야지.
<laughs> 돈 주고 들어왔다고 하죠?
<laughs> 도네이션 10,000원 내면 들어갈 수 있음.
노플. 잡고. 아우, 아까보.
뭐지 이거? 얘네 이상한데?
Nice. Nice, nice, nice. 완전 좋고.
<laughs> 나 저렇게 들어와 줄 줄 몰랐어. 너무 고맙고.
아니야?
이랩 갱.
어? 뭐야? 얘 노플이야. 어, 뭐야?
<laughs>
뭔데?
이거 뭐 모름 나도.
뭐요? 뭐야?
배우게 될 거다.
점화온.
다 맛있게 드세요.
뭐야?
이것도 드세요.
와, 저게 안 죽어요?
아니요, 죽어요. 마무리!
Nice!
똑똑똑똑.
Nice! Nice! 아!
그 어떤 시험에서
하하! 바보.
시작이 강타.
아, 느려져라!
처치했습니다.
저 궁 있어요!
Nope. 나를 노려 어딜 싸가지 없게.
오야. 오야, 600원.
이제
빠이빠이야.
너 혼자잖아. 어쩌려고. 궁 써라. 궁 써라. <laughs> 도망쳐! <laughs> 벨티다 벨티.
와! 저 궁 있음, 궁 있음. <laughs> 어, 잡다.
총탄 한
저만 있음.
바보들.
야!
<laughs> 나이스. 또 밀었다.
이미 리허설은 마쳤나?
야, 빨리 도망쳐, 바보야! 에, 죽지 마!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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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조심하세요.
와, 미쳤나봐 얘. <laughs>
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
안녕.
아유, 야!
<laughs> 님 왜 거기 있음?
와, 개구멍!
<laughs> 님 왜 거기 있음?
그래,
그림 인피까지 띄우고 싸우는 게 좋을 텐데 야스오처럼.
역설적이지.
저템으로 싸우는 것보다. 팡님 mid mid mid.
네. 안 돼!
응, 안 죽어.
저 가는 중.
응, 속박이야.
야, 너 죽었다.
뒤져라. 뒤져라.
어?
뒤져라.
아, 이걸 안 나네.
이 사람이
오, 예.
나는 정화라고.
고고고고. 이거 난리 났다. 아우, 죄송하고요. 뭐야, 왜 궁 피했어? 어, 이거 뭐야?
약하구나. 커튼콜 시간이다. 팽!
빠라바빠밤.
꺼졌고요. 커튼콜 시간. 여긴가? 그렇지.
열자마자 내립니다.
안 맞아요.
각자 위치
사타.
네, 변하시고요. 게임 끝.
춤추라.
이겼다.
승리.